관객수 781만 7,654명에 달하는, 물론 등급발도 있지만 무려 범죄도시보다 흥행이 잘 됐던 남북협력 버디무비 공조 5년 만에 후속편 예고편이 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영화 및 전편 전부 일망타진해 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고고고!
우리가 어벤져스야. 지금 타노스가 딱 손가락 튕기려고 하는 판국에 아이언맨하고 캡틴 아메리카하고 지 잘났다고 이렇게 싸우면 되겠어?
일단 전편 스토리 5분 컷 호로로로 볼게요.
뭐 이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북한에서 아내의 주먹밥을 먹으며 조국을 위해 살던 림철령 동무는 강성대국을 부강하게 할 달러 위조지폐 동판을 슈킹하려는 내부 조직에게 소총대 권총으로 개겨보는데,
셋 살 동안 총 내려놓지 않으면 대갈통을 박살내버리겠어.
야, 림철령이! 내 대기하라고 했지.
응? 조직의 리더 차기성이 아내를 위협.
피 흘리고 총 내려놓고.
그러나 림철령의 아내와 림철령까지 총탄에 쓰러지고 맙니다.
내가 처음부터 니들이 싫었다. 미친 개.
오야.
야, 림철령이 운이 좋다.
옆에 사람 총 빌리면 되지.
공안과에서 전해라. 동판은 인민의 핏값으로 내 가져간다고.
암튼 북한도에게 알려지만 골 때리게 되니 동판 갖고 튄 차기성을 추적.
목적지는
그의 목적지는 서울이었죠. 간신히 살아남아 복수심에 불타던 림철령은
서울서 북남 장관급 회담이 개최된다. 널 선절단에 포함시키겠어.
남북한 장관급 회담의 수행원으로 끼어 차기성을 잡으러 남한으로 내려오고,
차기성이 잡고 동판 확보하라.
이 무렵 남한엔 정직 처분된 형사 강진태가 아내가 장영남이고 처제가 윤아인 나름 드림 라이프를 살고 있었는데,
강 형사님은 24시간 북한 형사와 밀착으로 동행을 하시고 특이사항은 전부 보고합니다.
림철령과 24시간 밀착 동행 남북 공조수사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러다 코엑스에서 첫 조우.
존나게 멋있네.
저 인공기죠 이거. 이런 거 하고 다녔다가 남북 공조수칙 두 번째 극비수사. 내가 자제했으니까 망정이지. 내가 같이 날아갔으면 처음부터 관계 되게 뗀뗀해지는 거 아니에요.
이후 뗀뗀한 관계가 시작.
본지 얼마나 됐다고 진짜. 아이, 안 나! 내가 공조만 아니었으면 벌써.
다급한 림철령은 강진태를 차에 묶어버리고 갖은 범죄로 자본주의의 달달함을 빨고 있는 탈북자 박명호를 족치고
차기성이 어디 있어?
추격.
놓치고 말죠. 그때 차기성을 북한보다 먼저 검거하려던 국정원은 비밀리에 따로 추적에 들어가고
박명호 도착했습니다. 어서 박명호.
이쪽도 원팀이 모입니다. 만약 림철령이 국정원보다 먼저 차기성을 죽이기라도 하면 북한군 거물 장교의 망명 시나리오도 작살나니 더욱 밀착하라는 지시를 받는 강형사?
아우 씨발 땀나네. 여보, 제 손님 왔어. 들어와, 들어와.
결국 집 안까지 들이게 되는데
너무 멋있어, 어떡해.
다음날 두 사람은 박명호를 쫓아 거래처를 급습.
박명호 어딨네?
내가 얘기 안 하면 어떡할 건데?
물 먹인 휴지로 패고 또 패고 정리.
박명호 번호시오. 위치 추적하라요.
배신자가 생겨선 아이 되집이.
그러나 쫓고 있던 박명호는 죽어버렸고 차기성의 심복 성강과의 결전 중 극딜을 먹고 놓칩니다.
먹어 빨리 빨리.
주신 거 있으시면 또 말씀하세요.
이후 도청칩을 발견한 강형사는 차기성이 삼합회와 동판 거래를 한다는 정보를 듣고 림철령을 불신.
너 슈퍼노트 동판 때문에 온 거지, 그지? 어? 눈물 글썽이면서 그렇게 뻥을 쳐?
도와주시라요.
내가 널 뭘 믿고 도와줘?
도와주시라요, 동무.
존나게 멋있네.
암튼 도와줍니다. 그리고 거래 현장에서
일 없다. 동판 챙겨라. 부도에서 보자.
강신태 씨, 현 시간부로 이번 사건 저희 쪽으로 이첩됐습니다. 필요하면 북한 형사 죽여도 됩니다.
국정원도 치고 들어오고 자동차도 날리고
당겨라.
뭐하는 거야 이 새끼야!
그 순간
차기성이 죽이지 않고 생포하기로 약속했잖아!
차기성! 내 아내를 죽여서.
마지막 진실을 꺼낸 림철령. 심지어 아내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다가오는 경찰, 동판 갖고 도망치라는 강형사. 결국
차기성의 시체를 아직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차기성이 덮어라.
이렇게 되나 싶었는데
아빠 지금 들어가는 길. 아빠. 왜 울어?
입 없어. 내 잃어버린 게 하나 있어서 그런데. 인천항 화력발전소로 동판 가져와라.
차기성이 동판을 요구하며 강형사의 가족들을 인질로 잡고 시한폭탄을 장착.
차기성이가 살아있습니다. 보내주십시오. 이제 다시 아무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출동한 림철령의 스나질로
남조선 사람들은 보내라.
풀어줘라.
강형사 가족들을 구해내죠. 림철령은 성강과의 리턴 매치에서 승.
그때 강형사가 컴백하고 총 맞은 림철령을 뚜까 패던 차기성은 총에 맞고 강형사를 조지다 또 맞고 또 die. 요렇게 결말을 맺었죠. 아, 깔끔한 버디무비 오졌다. 그럼 이제부턴 공조 2편 인터내셔널로 들어가 보시죠.
남측과는 협의가 끝났으니 당장 내려가라.
평양에서 웬 장례식에 참석한 림철령 동무. 부상을 입은 모습. 보란듯이 옆에 누군가의 아내와 딸이 있는 걸 보면 동료를 잃은 모양입니다. 심기일전하며 방아쇠를 당기는 현빈은 유부남이 돼서도 전혀 폼이 죽지 않았고,
형이 광수대 강진태야 이놈의 새끼나.
여긴 평균 아파트 매매가가 6월 12일 기사 기준 11억 5천만 원인 우리의 서울. 강형사의 나쁜 놈 잡다가 자기를 잡는 루틴은 여전하고 사도밥은 중력을 거스릅니다. 왜 오밤중에 사도밥을 먹으면서 애가 길을 걷고 있는 거죠?
무기 사용 금지 5분간 해제다잉.
1분이면 충분합니다.
The pride of the FBI is at stake here. You got it.
똑같이 멋있는데?
여기는 뉴욕, 자유의 여신상과 맨하탄 브릿지, 스파이더맨의 나와바리죠. 이번 2편엔 또 하나의 주인공 미국 FBI 다니엘 헤니가 연기하는 잭이 등장합니다. 이쪽도 한결같이 멋있는 형인데 현빈과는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에서
내가 수영은 좀 하지? 귀여워.
요렇게로 만난 적이 있었죠. 그나저나 이 어깨 너머에 있는 남자의 헤어스타일이 신경 쓰이는데 웬 이소룡을. 이번 영화에선 범죄도시의 진선규가 메인 빌런 장명준을 연기하기 때문에 다니엘 헤니가 방탄조끼를 입고 있다면 범죄인 호송 중인 장면인 거죠.
어머, 철령씨! 철령씨! 아, 저 인간이 또!
Now get the f out.
뉴욕 타임스퀘어 상공을 비추는 드론샷. 여기에 사람이 이 정도면 코로나 이후에 찍은 듯하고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3에서 총 쏘는 현빈. 뉴욕 시가지에서 현빈이 탄 차가 펑. 여기 보이는 윈섬 커피의 다니엘 북이라는 상호는 실제 뉴욕 맨하탄엔 없고요. 이스트 14번가 260은 실제로는 KFC라서 버추얼 스튜디오의 LED 스크린 앞에서 촬영을 하고 뉴욕은 insert만 받고 안 간 거 아닐까 싶네요. 그러니까 림철령이 장명준을 뉴욕에서 인계를 받는 등의 임무가 있었고 영화란 무릇 메인 빌런 호송 시 튀는 게 국룰이라 장명준이 한국으로 들어오면 프롤로그 완성. 그럼 아까 장례식도 대충 사이즈 나오죠. 같이 뉴욕에서 공무수행 중 동료의 사망.
윤아가 연기하는 박민영도 여전합니다. 여전히 독립을 하지 않은 상태일 듯 하지만 영화가 일말의 자비심이 있다면 중간에 직장을 잠깐 관두고 얹혀 사는 컨셉이 좋을 듯 하고요. 장영남 뒤편의 저 사진은 1편엔 없었기 때문에 1편 때 일로 강형사가 특진을 하진 않았나. 그래서 좀 더 넓은 전세 또는 매매로 이사를 했을 것으로 추정을 하는 바입니다. 요 장갑차 나오는 장면은 뉴욕이고 장명준에게 총구를 겨눈 잭, 놀이터를 배경으로 한 떼샷 좋고요. 만 10세 미만 어린이만 사용이 심금을 울립니다.
우리 인터내셔널하게 한번 공조 한번 하자.
그 다음 짧은 샷들인데요. 포르쉐를 탄 장명준이 애초에 처음 FBI에 포위된 장면이고 한국 경찰들, 악어 가죽 잠바 입은 장명준, 경찰서의 박민영, 이번엔 집을 나와서 활약을 하는 모양이죠. 커피 먹는 다니엘 헤니.
This is coffee.
모름지기 커피는 장명준은 무슨 총이. 그런데 여전히 권총을 쓰는 림철영. 영혼의 맞다이 후 발레 파킹 부스 뽀개며 뒤집히는 차와 창고 건물 폭발 때 튀어나오는 3인. 네, 지금까지 공조 1편의 스토리와 공조2 인터내셔널의 예고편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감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무기 사용 금지 5분간 해제다잉.
1분이면 충분합니다.